53번 보자. 야, 칠판 너무 커져서 선생님 키가 작아진 느낌이다. <laughs> Fx x제곱 마이너스 3a x제곱 플러스 3a제곱 마이너스 1 x라는 3차 함수에 대한 묘사가 나온다고. 그게 뭐라고 했냐면 극대값이 4다. 그리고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묘사가 돼 있지? 그걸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자? 도함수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와야죠. 도함수는 부호가 중요하니까 인수분해를 목표로 한단 말이야. 부호가 중요하니까. 이게 언제 0이고 언제 0보다 크고 작고를 해야 되잖아. 다행히 인수분해가 잘 되는 것 같은데 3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 마이너스 1과 a 플러스 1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요게 다행히 딱 곱이 딱 이거야. 인수분해 딱 돼. 그러면은 요거 하나하나가 근인 거지. a 마이너스 1과 a 플러스 1. 그래서 우리는 2차 함수 생략하고 바로 갈게. a 마이너스 1, a 플러스 1에서 도함수 생략한다. 그리는 거 안 그릴게. 이렇게 그려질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겠지. 그게 3차 함수 입장에서는 뭘 말해준다? 증가, 감소, 증가를 말해준다. 맞아? 번역돼 이제 자연스럽게 돼? 그럼 바로 그려도 되겠죠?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로 돌아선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그리고 1회차 할 때는 이거를 식으로만 접근하는데 2회차나 3회차 되고 나면 뭐까지 유념하라 했어. 이렇게 그어주라 했지. 이렇게 그어주라 했지. 그래서 여기가 근이 접하면 중근이 나오잖아. 근이 두 개. 여기가 근이 하나라고 했지? 그래서 근이 하나. 그랬을 때 어떤 비율이 항상 되냐면 3차 함수는 여기서 변곡점이라는 것 때문에 곡선이 요렇게 생긴 거랑 요렇게 엎어진 거랑 완전히 합동이야. 합동. 요렇게 생겨먹은 게 요렇게 싹 돌리면 요렇게 그대로 똑같아. 그래서 여기가 한 가운데가 되면서 동시에 여기에 근 두 개랑 여기 근 하나랑 평균점이 여기가 딱 되는 거야. 평균이. 매번 이렇게 생각하기 힘드니까 쌤이 이거 외워두라 했지. 요 간격이 다 동일하다는 거. 다 동일하다는 거 외워두면 아주 아주 편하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간격이 두 칸이야. 두 칸이야. 진짜 한 칸 한 칸이 진짜 1, 1이잖아. 그럼 여기까지 얼마다? 여기까지가 한 칸 더 가면 되는 거니까 a-2가 된다. 여기가 a-2 한 칸 더. 어? 근데 1회차면 이거 좀 받아들이기 어려울 텐데 그래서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져. 그치? 됐고, 그 다음에 쌤이 3회차 때 되면 뭐까지 기억하라고 했냐면 수투를 막 3번 정도 했다. 지난아, 여기 2대1 비율은 당연히 외우고 있는 거고 이 비율이 2대1인 건 당연히 외우고 있는데 그게 진짜 2랑 진짜 1이면 높이가 얼마까지 외워주면 좋다. 이게 진짜 높이가 4인 거야. 높이가 4.
식으로 당연히 올 수 있지만 한 발 더 빨리 갈 수 있다. 진짜 4다 이거야. 그럼 이게 요구사항이 뭐야? 극대값 4다. 여기 x축이라는 거 아니야? 여기 x축. 여기 x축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다 끝난 거 같은데? 다 끝난 거 같은데? 뭐가 남았을까? 힌트 보자. 극대값 4다. 마이너스 2 넣어서 힌트가 하나 숨어서 있네, 얘들아. 여기가 x하고 딱 끝나버렸다는 거면 0,0을 지난다는 뜻이지. 0,0. 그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케이스 두 개로 이제 압축. 오른쪽이 0이었거나 왼쪽이 0. 그지? 근데 뭐까지 만족시키려면 마이너스 2 넣어서 0보다 크려면 여기가 0이면 마이너스 2 넣은 게 음수니까 안 되지? 여기 0일 수밖에. 얘가 0이네? 여기가 0. 그럼 여기가 자동으로 0에서 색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여기고 요렇게 이렇게. 그럼 완성. fx는 다름이 아니라 여기다 세울게. 0에서 준 건 마이너스 3에서 그냥 그니까 x제곱이고 x 플러스 3이고 완성. 이게 fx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뭐 대답하라는 거 대답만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푼다. 53번. 54번도 그런 점에서 쉽다 이거야. 54번도 같이 볼게. 54번도 그런 점에서 접근해볼게. 너네 푼 거랑 좀 다르게 풀 수도 있어. 자, 마이너스 n. 요 나 조건을 이해 못했을 수도 있는데. 자, 나 조건 보자. 얘네 둘 곱해서 항상 0 이상이다는 말은 플러스일 때 나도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 나도 마이너스다 이 말이지. 근데 얘는 어디를 기점으로 부호가 바뀌냐면 마이너스 n을 기점으로 부호가 바뀌어. 그럼 나도 그래야 되는 거지. 나도 그때 바뀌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fx 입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된다고? 마이너스 n에서 이런 식으로 부호가 바뀌는 게 정상이라고. 이렇게 이걸 관통해야 된다고. 마이너스 n의 위치를 관통해야만 같이 바뀌어야지 여전히 유지가 되지. 그리고 나서 3차 함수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잖아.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잖아. 근데 이렇게 관통하면 안 된다지. 왜? 얘가 이제 플러스로 돌아서고 나면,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돌아서고 나면 나는 그때 계속 플러스 유지해줘야 돼. 어디까지 괜찮은 거야? 요렇게 요렇게도 되고 요렇게 요렇게 다 닿는 것까지는 유지되는 거지. 닿는 것까지는. 네, 되죠. 그러면 또 봅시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극대값을 n이라 하자. 이게 성립하는데 n 넣어서 0이다는 가조건도 있죠? n 넣어서 0. 그러면 다 해야 된다는 거지. n에 넣었을 때 다 해야 되니까 여기가 n이네. 여기가 n. 일 수밖에 없네. N 관통하면 안 되지. n에 닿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함수는 그냥 fix 돼버리는데 fx는 또 세울게. Fx는 n에서 중근, 마이너스 n에서 그냥 근. N에서 중근, 이렇게 이렇게 됐어?
지금 앉을 데가 없어요.
진환이 옆에 진환아 같이 좀 앉아라.
근데 의자가 없어요.
아, 의자 없다고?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 그 다음에 이제 뭐야? AN이 자연수가 된다는 건 AN이 뭔데? 극대값. 극대값은 이제 여기 넣어주면 되지. 이거 아까 외운 비율 쓰면 이제 몇 대면? 2대 1이니까. 전체 2n이었으니까 3분의 1 해주면 3분의 2n. 여기다가 3분의 2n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n이 되지. 비율이 1대 2. 1대 2. 요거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넣어주자. 여기 넣어주자. 맞아? 확인해봐. 3분의 3. 3분의 3이잖아. 3분의 2, 3분의 4. 1대 2 맞죠? 요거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극대값 나옵니다. 이런 극대값이 나옵니다. 3분의 1 넣어주면 3분의 4 제곱하면 9분의 16 n제곱 넣어주면 3분의 2n. 이게 극대값인데 이게 an인데 말이야. 이게 자연수 되려면 n은 최소한 3은 돼야 되겠다. 그치? 그래서 n의 값이 최소 3이다. 그래서 도전 문제, 선생님이 마련해주는 도전 문제 중에서 초반에 있는 요 하나 둘 세 개 정도까지는 꼭 도전해봐라. 1회차라도. 알겠지? 내가 수투 한 번도 안 했다 하더라도 초반에 나오는 문제들은 꼭 해보도록. 뒤에 거는 진짜 어렵긴 하거든. 뒤에 것들은. 뒤에 거 어려운 것 중에서 지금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진짜 중요한 거 몇 개만 딱 짚고 나머지는 해설지를 줄 텐데, 해설지가 사실 교육청에서 주긴 하거든. 평가는 안 주지만 해설지가 막 이런 것도 이렇게 안 풀겠지. 이런 거 이렇게 안 푼단 말이야. 그래서 썩 좋진 않지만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이드를 따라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좋은 풀이는 본인이 생각해 보도록. 뒤에서 뭘 해볼 거냐.